만세 삼창이, 아, 내비들 앉아 주십시오. 예. 만세 삼창이 있겠습니다. 그 만세 삼창은 사 대 구 대 이상대 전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내비, 자, 죄송합니다. 내비들 일어서요. 같이 좀 해주십시오. 예.
대한민국 만세입니까? 대한민국 만세입니까? <laughs>
어, 화창한 어, 봄 기운이 어, 정말 우리 동문 가족을 위해서 어, 날씨가 선물을 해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반갑게 생각하면서 어, 대한민국 우리 만세를 제가 선창하면은 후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대한민국 만세! 월평초등학교 촌동문 가족 만세! 우리 기장군 발전을 위하여 만세!
만세!
반갑습니다.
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자, 이상으로.